요한계시록 1장 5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네, 어제 살펴본 말씀 4절과 또 5절 중반부까지의 말씀은 편지에서 첫인사에 해당하는 말씀으로 수신자와 발신자 또 수신자를 위한 축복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5절 하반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인데 이제 본격적으로 편지의 본문이 시작하는 부분입니다. 먼저 요한은 교회를 위해 피를 흘리셨고 또 교회를 죄에서 해방시킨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는 말로서 편지의 본론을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나라와 제사장은 이스라엘을 선택하여 하나님과 독특한 그런 관계, 독특한 지위에 있게 한 것을 설명하는 출애굽기 19장 6절 말씀에 제사장 나라라는 단어에서 그 어구에서 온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9장 6절 말씀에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라고 기록하였습니다. 나라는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왕이 다스리는 백성임을 강조하는 말이고, 또 제사장은 중재의 기능을 하거나 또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임을 강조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전체가 제사장 나라로서 세상에서 구별되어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로 그렇게 택하여 불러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거룩한 나라요 또 제사장의 역할을 상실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나라와 제사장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요한이 그리스도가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만드셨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은 이스라엘에게 약속한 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성취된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 즉 참 이스라엘이시기 때문에 참 포도나무의 가지들인 성도들도 그런 지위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고 또 승리가 임하였으므로 세상에 대하여 제사장 나라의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이제 7절 말씀을 보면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분명히 재림하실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구름을 타고 오실 것이요, 그렇기에 누구나 예수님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것은 주님의 영광스러운 재림을 묘사하고 표현한 그런 표현이기도 하지만 이것은 주님께서 심판하기 위해 용사로 임하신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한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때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애곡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심판자로 오시기 때문에 주님을 믿지 않고 또 교회를 박해한 모든 족속들은 자기에게 소망이 없는 것으로 인해 절망하며 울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요한은 이 일이 분명하게 이루어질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동일한 의미지만 하나는 헬라어로 하나는 히브리어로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하리라 아멘이라고 그렇게 두 번 기록했는데, 그렇다라는 뜻을 지닌 헬라어 나아와 또 히브리어 아멘을 나란히 사용하였습니다. 이제 끝으로 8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다시 자신을 알파와 오메가, 즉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또 장차 올 자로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알파와 오메가는 헬라어 알파벳 첫 글자와 마지막 글자인데 요한계시록에는 이 표현이 반복해서 이렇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파와 오메가는 절대적 시작과 또 절대적 끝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시작, 즉 창조의 기원이 되시고 또한 모든 것의 끝, 즉 창조의 종말이십니다. 요한은 이것을 설명하려고 하나님의 성호인 여호와에 해당하는 말인 이제도 또 전에도 장차 올이라는 말로써 표현을 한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은 반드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모든 역사의 시작, 창조주이시자 끝이시요 또 목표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물은 예수님을 위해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을 역시 나라와 제사장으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이라고 무엇이간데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의 피로 우리를 죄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고 또 하나님을 위해서 나라와 제사장으로 그렇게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제사장 나라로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구별되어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악한 세상 가운데서 거룩한 나라요 제사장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위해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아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악한 세대 가운데 우리의 정체성을 잊지 않게 하시고 제사장 나라로서 세상에서 구별되어 하나님만을 섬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나라요 제사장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 우리의 연약함을 모두 내어 맡깁니다. 특별히 1년 반 전 수술로 또한 발에 박혀있는 핀 제거 수술을 앞두고 있는 김성근 장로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모든 과정과 절차 가운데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고 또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의탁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